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저희 훈수티비 동영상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개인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급등주, 때론 울고 웃고 일희일비의 대명사죠. 급등주 이 손안에 있소이다 시간입니다. 오늘 동영상 보시고 이제 급등주 종목 받으시러 여기저기 종목 동장 다니지 마시고 이제부터 급등주는 이 손 안에 있소이다 외쳐보십시오. 한결 매매에 자신감이 생기실 겁니다. 급등주를 찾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방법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트에 가입해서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받는 방법이 있고요. 둘째는 자기만의 매매 기법으로 지표와 지표를 삽입시켜서 장중에 자기만 볼 수 있는 검색기 기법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자신이 직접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서 분석한 후에 결정하는 매의 기법이죠. 이 세 가지 기법에는 모두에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장단, 장단점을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할애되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세 번째인 제가 직접 뒤져서 내 기법에 맞아 떨어지는 종목을 찾아내서 매매하는 매의 눈 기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차트를 보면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는 실전 매매에서 추세선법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급등주의 매매법으로는 오 분봉상에서의 백분선 돌파, 삼십 분봉상에서 추세선 돌파입니다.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에 따라 속임수가 뒤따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모든 지표는 속일 수가 있어도 거래량만큼은 속일 수가 없다. 네, 맞는 말입니다.
반등하려고 해도 거래량 동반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빠져나가려고 애를 써도 소리 소문 없이 빠질 수가 없, 없습니다. 거래량 없이는. 그래서 거래량의 중요성은 항시 숙지시켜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오 분봉입니다. 보시는 대로 오 분봉에서의 백일선은 이미, 이미 돌파했죠. 돌파하고 거래량 없이 주가가 횡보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 선이 백분선입니다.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백분선 돌파 후 거래량 없이 지금 횡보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거래량 없이 횡보할 적에는 속임수가 따른다 했잖아요. 백분선을 돌파했어도 거래량이 없으면은 속임수에 가깝다. 그래서 항시 백분선을 돌파해서도 추세를 지켜봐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십 분봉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십 분봉으로 넘어왔습니다. 보시는 대로 오 분, 십 분, 지금 십 분봉에서, 어, 칠월 삼일의 날짜가 칠월 삼일에서 거래량을 동반, 강력하게 동반 후 백분선을 지금 강력하게 지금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아래를 보면은 칠월 삼일이네요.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백일선을 강력히 넘어섰죠. 입절은 급반등할 적에 바로 삼십 분봉으로 넘어가 보면 되겠습니다. 삼십 분 넘어가기 전에 선을 한 개 그어 놓고 갈게요. 예, 삼십 분봉입니다. 어떠십니까? 여기에 보시면은 앞에 오 분봉 자리, 그리고 십 분봉 자리, 그리고 삼십 분봉까지 보이시죠? 그럼 삼십 분봉에서 추세선이라고 했죠. 그럼 추세선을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추세선을 앞전 거를 쭉 당기신 후 항상 추세선은 주가가 형성되기 전에 먼저 연결 놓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쭉 당겨서 해볼게요. 지금 보이는 최고점과 최 내려오면서 최저점, 최저점을 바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추세선을 연결시켰으면은 서서히 앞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어떠십니까? 보이시나요? 칠월 삼일 거래량이 터지면서 삼십 분 분봉상 거래량이 터지면서 백 분선을 넘고 있는 모습이죠. 추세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칠월 삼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어, 주말 빼고 오 거래일이네요. 칠월 삼일 여기에서 주가를 확인해 보면은 네, 칠월 삼일 주가가 만 구천이백오십 원 저점을 찍었죠. 자, 그럼 이번에는 최고점 지점인 네, 이만 구천삼백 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오 거래일 만에 플러스 만 원이네요. 만 원이면은 어, 육십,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역시 때로는 검색식을 사용하기도 하지만은 검색기를 사용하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일회성에 그치고 만다는 점입니다. 오늘 반짝 검색기가 띄워주고 내일엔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럼 이처럼 매의 눈 기법에서는 오 분, 오 분 봉에서부터 추적하기 때문에 이, 삼 일을 추적하게 되죠. 추세 전환 시 최소 이처럼 오 거래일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법을 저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오전장 현재 차트 삼십 분 봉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차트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모습은 장중에 녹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밑에 추세선을 먼저 확인하시고 삼십 분 봉에서는 추세선이라 하겠죠. 추세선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일부터 하락하던 주가가 오늘, 오늘 현재 어제 종가까지 추세선을 넘지 못하고 계속 이격도를 좁혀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이격도를 좁히고 수렴 구간을 형성하는 단계를 보면은 확실하게 차이 납니다. 또 주가는 하락하고 있으나 밑에 지표를 보면은 엠에이씨디 역시 divergence를 보이고 있고요. 주가가 하, 주가의 하락과 반대편, 반대로 움직이는 게 divergence라 했습니다. 스톡 역시 divergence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삼삼, 이십, 십이 스톡 역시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이처럼 모든 지표가 우상향을 보인 후 오늘 칠월 구일 현재 시초가에 급반등하는 모습이 아마 잠시 후에 나타날 겁니다. 이 역시 반드시 앞 동영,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전고점 확인 후 반드시 매도 처리하고 빠져나와야 하면 물론 오 거래일 만에 단기 팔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전고점 확인 시 반드시 재진입 지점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전고점을 찍은 주가는 반드시 전 저점인 지지선까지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전 고점을 찍은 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항시 주가가 먼저 움직이기 전에 선저점을, 선, 선을 미리 건너를 하셨죠. 전 고점과 전 저점. 그러면 전 저점을 찾아서 다시 확인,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저점을 역시 확인하신 후 다시 재진입을 노릴 것인지 아니면은 장 마감에 진입할 것인지를 지금부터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제 장, 예를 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은 자제력이 없고 욕심 때문인데요. 이 점이 바로 심리선인 심리전입니다. 모든 세력들은 개인들의 불나방 같은 심리를 교묘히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만약 고점에서 익절하셨다면 배운 대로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올 때까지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하는데도 어때요? 뒤에서 익절했으면 뒤돌아서서 보면 어느새 다른 종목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종목에 따라 들어가서 물리시고 돌아서서 다시 이 종목에 왔을 적에는 이 종목은 이미 조정을 받고 날아가고 있을 건 뻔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이 차트가 지금 분봉상이 아닌 일봉으로 가정해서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전 고점에서 익절 후 반드시 어떻게 하겠죠? 네, 이 전고점에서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눌림목이라고 하고요. 또 올라올 적에 저항하던, 저항하던 저항선이 반등했다 숨고르게 할 적에는 그렇죠. 지지선으로 바뀐다 했죠. 이 지지선까지 숨고르게 하고 재탄력을 받고 반등하는 것입니다. 어떠했어요? 이처럼 모든 매매에서는 속고 속이고를 반복하게 되는데요. 속임수에서 면하시려면 학습하십시오. 그럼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